오늘 함께 읽을 말씀을 통하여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이를 낳아서 키워보고 또 손주, 또 손자, 손녀들을 이렇게 맞이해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습니다. 아이들 제일 처음 태어나면 어, 그렇게 처음에 말도 하지 못할 때 제일 처음 엄마, 아빠 불러주면 그 하나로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제일 처음 엄마를 불렀냐 아니면 아빠를 불렀냐, 이거 가지고 부부가 서로 내가 먼저다 네가 먼저다 이러기도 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손자 손녀들이 처음 불러주었던 그때들을 아마 마음속에 기억하실 겁니다. 자녀들이 아버지를 부르고 어머니를 부르는 것, 할아버지 할머니를 부르는 것, 그것은 그 부름만으로도 마음속에 만족과 또 기쁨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믿음의 백성들인데요. 신앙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선교도 있고 구제도 있고 봉사도 있고 또 교육도 있고 친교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도의 삶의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가장 기본적인 의무는 예배자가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우리에게 구원 주신 것, 은혜 주신 것, 날마다 우리의 삶에 생명 주신 것, 그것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자의 도리이며 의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오늘 시편 오십 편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해 주셨는데요. 이 구원을 성경에서는 언약 그러지 않습니까? 언약. 이 언약을 다시 이야기하면 어떤 의미에서는 계약이기도 해요. 계약. 계약이라는 것은 쌍방 가운데 이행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죄에서 건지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 이 본향과 천국으로 인도하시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이었지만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겠다 약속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지라도 우리의 마지막은 저 천국이 너희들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약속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바로 예배의 삶입니다. 예배의 삶. 근데 오늘 예배가 어떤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일 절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이건 온 세상이죠. 세상을 부르셨도다. 하나님은요, 온 세상을 하나님 앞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그 삶이 예배자의 삶이 되는 거죠. 그럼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 삼 절 가운데 보면 우리 하나님이 오사 그랬어요. 그 예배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죠. 동행하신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냐? 구원받은 자들이 예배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앞으로 오라 말씀하시죠. 그들은 나와 제사로 언약한 이들이니라. 이 예배, 언약의 부르심의 목적은요, 그들이 나와 제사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그들이 예배하려 함이니라 그랬고, 이사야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으신 목적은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찬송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늘 주님 앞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말씀들이 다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산상수훈의 말씀도 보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산에 주님 앞에 나와 있으면 주님이 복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 땅 어디에서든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저들은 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요, 뭐 제사의 예물, 숫소를 가져오고 염소를 가져오고 이제 산에 있는 짐승, 가축들 이런 것 가져오는 것, 그 마음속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염소의 피를 맞으며 무슨 고기를 먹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내가 줄일지라도 네 것 받지 않을 테니까 대신 뭐만 와라? 너만 와라 말씀하시는 게 너만 와라. 이게 빈손과 빈몸으로 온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라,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몸은 나와 있고 많은 것 가지고 예물 가지고 나왔지만 우리의 마음은 딴 데가 있고, 예배 시간에 주님 앞에 앉아 있지만 우리의 마음의 생각들은 다른 것 생각하고 다른 것들에 다 쏠려 있으면 그것은 참된 예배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직접 받으시는 그 예배, 원하시는 그 예배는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바라보는 것, 이것이 필요하고요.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우리의 마음속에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생명 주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감사라는 것은 정말 마음의 중심이죠. 이 마음의 중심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오늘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랬습니다. 환난 날에 부른다는 것도 하나님을 부르는 모든 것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환난 날에 나를 부른다라는 거에 대해서 <coughs> 죄송합니다. 어, 가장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 한 얘기가 있습니다. 한 병사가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다가 화살을 맞았습니다. 화살을 맞았어요. 그래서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이 신체에 화살이 꼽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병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화살 맞은 곳을 앉아서 보고 나의 상처를 본 다음에 화살이 날아온 방향을 보면서 이 화살을 누가 쐈나? 어디서 쐈나? 내가 왜 화살을 맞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이 사람은 죽겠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빨리 자기를 치료해 줄 수 있는 위생병을 부르는 거예요. 군의관을 부르고, 그래서 내가 화살 맞았습니다. 빨리 나를 치료해 주십시오. 그럼 화살을 빼고 뺀 자리를 소독하고 다시 꼬매고 상처를 아물게 하고 반창고를 붙이고 약을 먹고, 그렇게 해서 거기를 회복시키는 것이 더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의 삶이요, 여러분, 화살 맞은 병사와 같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마음에도 화살을 맞고 육신에도 화살을 맞고, 그래서 마음과 심령에 상처를 입는 거예요. 그런데 상처를 입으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는 것, 주님 앞에 빨리 나아가서 주님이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지 않습니까? 빨리 나가서 주님, 내가 이렇게 아픕니다, 힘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화살을 빼고 상처를 치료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신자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왜 상처받았지? 누가 나를 상처 줬지? 저 사람은 왜 나를 상처 주지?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 이러면서 그 화살이 어디서 왔는지, 누가 쐈는지 이것만을 계속해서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걸 생각하는 동안 이 상처는 곪고 부패하고 썩어서 나중에는 그 군의관을 찾아가도 더 상태가 심각해서 이전보다 더 많은 치료를 해야 되고, 어떨 때에는 그 상처가 심각해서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면 모든 것이 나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으로 생각해보면 병세가 너무 심각해지면 그걸 치료하기 힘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더 위독하고 위중해지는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잖아요. 시험 들었을 때는 나와서 예배드려라. 어, 마음에 누가 힘들게 하면 그때는 예배할 때예요. 저 사람이 왜 나를 힘들게 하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사람은 나에게 뭘 원하는 거지? 물론 이런 것들도 생각해야 되죠. 그렇지만 혼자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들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채우시는 그 생각들로 답을 얻어야지요. 신앙의 답을 마음의 생각, 인본주의적인 생각에서 찾으면 신앙은 답이 없어요. 모든 신앙의 답은 하나님 주시는 생각, 말씀으로 찾아야지만 여러분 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끔 어, 목회하면서 신앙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와서 고민을 얘기하시고 또 자기의 마음의 상처와 어려움들을 얘기하시는데, 대부분 사람들은요, 고민을 가지고 올 때는 그 마음속에 자기가 생각하는 답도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니면 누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답을 줘야지만 해결을 얻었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들어보면 그 답이 아닌데 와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왜냐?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고민해서 얻은 해결, 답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때로는 지혜로워서 그럴듯한 대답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대답은요, 일단 다 아닙니다. 우리에게 옳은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대답만이 늘 yes예요. 그것을 마음속에 생각한다면 환난 날에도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의 삶에 그치지 말아야 될 것은 늘 주님 앞에 나오는 것, 그리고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생각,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들, 이것들을 품을 때 그때로부터 다시 한번 힘을 얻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믿음의 힘, 신앙의 힘을 얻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성도의 힘의 원천은 예배에서 시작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배자를 원하시니까. 하나님은 봉사자보다 예배자를 원하십니다. 예배 없이 봉사하는 것보다 예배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기름 부으셔서 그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늘 예배하는 자 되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우리 항존직 직분자 선거하는데 후보자들로 세워지는 분들 항존직 선거할 때까지 그 이후에도 그래야 되겠지만 새벽의 시간들, 또 금요 기도회, 또 직장 생활 하시다 보면 모든 예배들을 다 참석하기 어려우실 때가 있지만 특별히 주일 예배는 물론이거니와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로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모든 재직들도 어, 우리 권사회 권사님들도 어, 일 권사회, 이 권사회, 삼 권사회, 사 권사회 헌신 예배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 보았어요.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주일 예배, 오후 예배뿐만이 아니라 특별히 금요 기도회 가운데 나오셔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답이 없고 힘들고 어려워서 날로 날로 답답해지는 이 시대 가운데 기도의 어머니 되신 우리 권사님들 금요일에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고, 모든 직분자분들도 주님을 부르짖는 그 시간 가운데 나오셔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이 시대에 정말로 기독교가 쇠퇴하고 있다는 이 시대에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성령의 불로 뜨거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환난 날이에요. 우리가 아무 일 없이 살고 있으니까는 괜찮다 하실지 몰라도 시대가 환난 날이에요. 시대가. 그리고 주님 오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지만 날로 가까워지고 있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때가 주님을 부를 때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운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 생명의 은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마음의 중심이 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시험 가운데, 연약함 가운데 있습니까? 그때야말로 더욱더 주님을 부를 때임을 마음 가운데 기억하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 역사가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해결하지 못할 문제들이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상한 심령들 주님 앞에 나오면 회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여, 천군과 천사를 보내시고 성령의 감화 감동 주사 주님 앞에 나오는 걸음들이 끊어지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고, 힘들 때마다 정말 말 그대로 젖먹던 힘까지 다하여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심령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환우들을 지켜주시고 모든 자녀 일터마다 은혜가 더하여 넘치게 역사하시며 사순절을 지날 때 거룩과 경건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교회 가운데 항존직 선거를 위한 준비를 합니다. 하나님, 기도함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사도행전의 일곱 집사와 같이 성령 충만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귀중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 특별히 환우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나라와 민족 열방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